최고차항 계수가 a, 자, a는 음수입니다. a인 두 이차함수 fx, gx에 대하여 f3과 g3은 같고요. 함수 hx는 x가 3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f 따라가고 x가 3보다 클 때는 g를 따라갑니다. 자, 예를 들면요. 이렇게 3이 있을 때, 자, 3일 때 f와 g는 같다고 했고요. 3보다 작을 때는 f인데 f가 2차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입니다. 자, 위로 볼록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자, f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 다음에 3보다 클 때도 g인데 g도 마찬가지로 2차 함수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여기서 바로 감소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함수 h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함수 y는 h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f0이 만나는 점의 x좌표는 0, 4, 12뿐이다. 자, f0. 자, 0이 어딘가 있겠죠. 이렇게 3보다 작은 거. 그러면 f를 따라갈 겁니다. 자, f를 따라가는데 예를 들어서 요거라고 볼게요. f가. 자, 그러면 이 0일 때 함수값이 있겠죠. 요 값이 이제 f0입니다. 그래서 y는 f0 그러면요, x축과 평행한 이 직선이 돼요. 자, 이 직선과 이 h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이 0, 4, 12. 자, 0은 당연히 교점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4와 12에서 생겨야 됩니다. 4와 12. 0 말고도 두 개가 더 생겨야 돼요. 자, 그러면 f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경우라면, 자, 이쪽에서 만약에 지우고 보겠습니다. G가 이런 모양이라면 감소한다면 교점이 한 개밖에 안 생기죠. 우리 두 개 생기는 거 찾는 겁니다. 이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G가 이렇게 증가했다 감소한다고 치더라도 교점이 이쪽에서 한 개밖에 안 생깁니다. 그래서 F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모양일 때는 이거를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F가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렇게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부분이 있는 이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0이 자, 여기 있다고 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 선을 그으면 자, 마찬가지로 자, 이쪽에서 만약에 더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면, 그리고 지금 4기 때문에 3 전에는 교점이 생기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교점이 한 개밖에 안 생기기 때문에 이것도 불가능해요. 그리고 자, 3, 3과 같은 높이도 교점이 3이 생기면 안 되고요. 조금 더 올라가도 3보다 작은 쪽에서 생깁니다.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3 하나, 0 하나만 생기는 경우는 이 꼭지점 위치가 이렇게 0일 때, 이렇게 0이 있어야지만이 여기서 선을 그었을 때 자, 3보다 전에서 안 생기고 3보다 큰 쪽에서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을 이렇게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G 모양을 찾을 건데요. 이 상태에서 자, G 모양이 지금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면은 교점이 두 개가 더 생기죠. 예를 들어 여기가 4하고 12. 자, 요 교점이 4, 요 교점이 12. 자, 그러면 이걸 만족시킵니다. 이 조건을 이렇게 만족하고, 만약에 G가 자, 여기서 감소한다 그러면은 교점이 생기질 않아요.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교점이 0, 4, 11을 만족하는 그래프 모양은 이거 하나로 이런 모양으로 그냥 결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fx 식을 작성을 해보면 일단 2차 계수는 a라고 했고요. 꼭지점이 0, 뭐입니다. 요 점의 y좌표를 제가 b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a x제곱 플러스 b, 자, 이런 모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gx식을 써보면 2차 계수 a고요. G는 요 b하고 4와 12에서 만납니다. 만약에 여기 x축이었으면 그냥 x 빼기 4, x 빼기 10인데 이 b에서 만난다 그러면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시켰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x 빼기 4, x 빼기 12. 자, 여기에 플러스 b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4를 대입해도 b가 나오고 12를 대입해도 이렇게 b가 나오죠. Gx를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조건 보면요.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함수 y는 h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2x 빼기 8이 만나는 점의 x좌표는 알파 3 베타이다. 자, 요 3에서 만나기 때문에 요 3에서 여기서 같이 만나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2인 거, 뭐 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또 만나는 요 점, 요 점이 알파. 여기는 이제 0 지울게요. 이건 아닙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알파 3, 나머지 한 근이 여기가 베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F하고 요 직선이 교점이 알파와 3이니까 방정식을 작성을 해보면, 자, F가 ax제곱 플러스 b고요. 직선식이 이겁니다. 2x 마이너스 8. 자, 이거 왼쪽으로 넘겨가지고 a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b 플러스 8은 0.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즉 두 근의 합을 보겠습니다. 두 근의 합이, 자, 두 근의 합이 여기서 알파 플러스 3인데요. 요 값이 자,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그래서 a분의 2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식을 작성을 할게요. 요거하고 y는 2x 마이너스 8이니까요. 이렇게 바로 넘겨보면 전개시키면 a에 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24.
2x 빼기 8 이렇게 되고요. 자, ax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ax인데 마이너스로 묶으면 16a, 이거 넘어가서 마이너스로 묶으면 플러스 2의 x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상수항 이렇게 있는데 일단 두 근의 합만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두 근의 합은 3과 베타가 돼요. 3 플러스 베타. 자, 요 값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a분의 16a 플러스 2, 즉 16 플러스 a분의 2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조건이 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6이라고 돼 있어요. 자, 요 두 식을 이렇게 더해보면, 자, 알파 플러스 3, 여기는 3 플러스 베타 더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6이죠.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 6이기 때문에 더하면 좌변이 12가 됩니다. 자, 우변은요, a분의 2와 16 더하기 a분의 2, 그럼 16 더하기 a분의 4 이렇게 돼요. 이거 넘어가면은 빼주면 마이너스 4 되고요. 그럼 a 값이 여기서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해집니다. 자, a 값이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했고요. 자, 이거 좀 지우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점 우리가 아까 3 대입해 보면요, 6 빼기 8은 마이너스 6, 3, 마이너스 2예요. 요 점이. 요 점도 지나야 되기 때문에 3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됩니다. 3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 나오려면 b 값이 7이 되면 됩니다. 7. B 값도 7 이렇게 구했습니다. 여기도 b 값이 7. 그러면 F와 G식을 다 구했죠. 그 다음에 이제 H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3보다 작기 때문에 이 F에 대입합니다. 이 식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지울게요, 이제. 자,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4 더하기 7은 3. 이렇게 구해지고요. H5는 자, 이쪽 부분입니다. 이 G에 대입합니다. 5 대입하면요, 5 빼기 4는 1, 5 빼기 12는 마이너스 7, 곱하면은 마이너스 7에 앞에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7이고요. 거기에 7 더하면 14 이렇게 됩니다. 두 값을 더하면 17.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